안녕하세요. 민트와 초코의 초코입니다. 민트는 오늘 우리 집에 안 왔고요. 제가 어, 많은 하트 상자들을 접었는데 근데 종류는 두 가지예요. 이런 하트 상자와 그리고 이런 하트 상자요. 그리고 오늘은 이런 하트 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준비물은 딱 하나 색종이에요. 일단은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펴서 세모를 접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펴서 네모를 접어주고 네모를 접은 다음에 또 펴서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런 다음에는 또 뭐였더라? 잠깐만요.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반을 접은 반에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세로 줄이 나오게 한 다음에 또 이렇게 접어, 아니 이렇게 가로줄이 나오게 한 다음에 또 아까랑 똑같이 음, 반을 접어주고 또 반을 접은 다음에 또 반을 접어주고 그리고 그리고 또 이 상태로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양쪽 끝에 있는 삼각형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꼭지 부분 있죠? 여기요. 여기 맨 꼭지 부분이 여기랑 만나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되셨으면요. 이제 다시 앞으로 와서 이렇게 펴주세요. 그런 다음에 볼펜이나 연필로 어, 여기 보면은 십자가 모양이 있어요. 이런 십자가 모양이요.
십자가 모양 있죠? 거기에 가운데부터 어, 거기에 그 십자가의 가운데부터 그리고 여기까지 그어주시는데요. 여기까지가 언제냐면요. 어, 한 칸, 딱 한 칸인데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한 칸이요. 그려볼게요. 이렇게요. 여기까지 그려줬으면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이 옆에 부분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상자 접기랑 똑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상자 접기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보세요. 상자 접기처럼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해주시고요. 이런 모양이요. 어떻게 했냐면요. 양쪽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일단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는 여기 접기선이 아니라 여기 볼펜이나 연필 자국이 남아있죠? 거기를 잠시만요. 죄송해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었어요. 다시 할게요. 이런 모양이 되셨으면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또 여기 이런 볼펜이나 연필 자국 아까 그린 거 있죠? 거기를 거기만큼 아니 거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어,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뾰족한 게 있죠? 이 뾰족한 거를 여기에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했냐면요. 어, 이렇게 눌렀을 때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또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오른쪽에 여기 부분을 아까, 아까 이쪽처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보세요. 여기 부분을 아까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이거를 안으로 집어넣으시면은 하트 모양이 나와요. 하트 모양이 나오거든요. 모양은 좀 안 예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하트 모양이 나와요. 그럼 하트 상자 접기는 끝이거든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이상으로 하트 상자 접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중에 이거 접는 법도 올릴게요.